지금 두 명이 오고 있어서 저희 셋부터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Promise to World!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다 보여줄게. 놀라지 마, 그렇다.
아, 오, 뭐야.
준비. 자, 힘 빼시고요.
네.
준비되셨어요?
네네네.
준비. 준비. 준비.
이건 뭐예요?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준비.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 빼세요.
힘 뺐어요.
뺐어요.
진정하게 하고 있습니다.
완전 지렁인데.
왜? 준비. 준비.
예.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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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laughs> 이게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사실인가요? 이게 사실인가요? 원대 형은 그럼 이제 오늘부터 병아리.
아, 저 병아리예요?
네, 레벨 병아리.
아.
아침에 팔 운동을 했기 때문에 그럴 수 있어요.
아, 뭐예요?
<laughs> 어차피 종형이 못 이겨요.
네, 다음이야.
이걸 어떻게 잡고 해야 되죠?
어차피 종형이.
자! 야, 장군이! 야, 너무 쉽게 넘어간다.
와, 종형이 너무
아.
네, 병아리 2단계.
세다.
오케이.
꼴등과 1등의 대결인가요?
아니, 누가 종형이 보고 애기래.
준비, 시작!
<laughs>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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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이겼어! 야! 그거 어떻게 되는 거야? 너
어떻게 되겠냐, 이거는.
그럼 내가 1등인 거야?
아니죠.
뭐야?
서로 삼각골인 거죠.
아, 뭐야. 에이.
제가 아예 힘을 안 주고 있었거든요.
무슨 소리세요? 힘 빡 들어갔더만. 지금 종형씨 인생의 최대의 힘을 주는 걸 봤어요, 지금.
맞아요. 얼굴이 터질라고 했어요.
그럼 1등 상금은 제가 말랑카우로 하겠습니다.
말랑카우 좋아해.
축하드려요.
근데 이게 사실 저희 5명이 다 해야 되는 건데 팔씨름 꼴등은 아마도 재찬이 형일 거거든요.
맞아.
네, 무조건 이게 순위가 정해져 있어요.
저도 그렇게 예상합니다.
저희는 저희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1등은 경윤이 형.
주사위가 있어요. 저희 다 같이 커튼 얘기하실래요?
어? 진짜요?
자,
프라이빗한 게임으로다가.
이거 이렇게 켜놓으면 전혀 프라이빗하지 않은데요?
저 스케줄 좀 봐야 되는데 종형 씨.
네.
지금 종형이가 촬영을 준비하러 가가지고 저희끼리 지금 정하겠습니다.
맞아요. 공정함을 위해.
5로 하겠습니다.
뭐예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눈을 떠. 오케이.
전 5로 하겠습니다.
5요. 저는 3이요. 이게 제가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왜요?
주사위 눈이 6개죠.
네.
그러면 3 위로 몇 개 있어요?
세 개 있죠.
그렇죠. 밑으로 몇 개 있어요?
두 개 있어요.
맞아요. 형은 오면 위로 몇 개 있어요? 하나밖에 없죠.
네.
그럼 근처 범위가
알겠어요. 빨리 던지세요. 빨리 던지세요. 빨리 던지세요.
꽤 과학적인 거라고요, 여러분. 3, 3, 숑. 그래도 제가 높죠.
왜요?
왜냐면 5, 4, 2, 3, 5, 1, 1, 1, 3, 6.
네? 5, 1, 1, 2. 아, 네.
맞죠?
여러분, 커피 내기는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그런 게 어딨어요?
커피 내기는 없던 걸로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문익 씨.
아, 제가 이겼는데.
내기 상품은 제 사랑입니다.
아, 그러면 안 했죠.
네?
네. 에이, 그러면 안 했죠.
지금 제가 문익이 이겼거든요.
아, 무슨 소리예요?
1이요.
1, 하나, 둘, 셋.
와, 5야! 제가 방금 5라고 했거든요.
5점이야.
제가 방금 1이야. 제가 방금 1이야. 와, 대박.
5 나왔어. 원대 형이랑 동점이에요.
5 나왔습니까?
그럼 다시 두 분 하시면 돼요.
이게 잘못.
근데 어차피 꼴등은 문익이 형이잖아요.
아니야, 내가 이겼어.
저는 5요.
5요? 저는 3이요.
와.
5, 2, 2, 5랑 2죠. 그럼 3이죠. 3 차이 나죠.
와!
와!
와, 꺼졌다.
맞췄어.
다시 해야 돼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다시 해야
4
여러분, 제가
돼요.
나왔어요, 4.
이겼습니다. 4가 나왔어요.
4가 나왔어요.
와, 지금 형들 이거, 아니 이거 이렇게 TBS는 여러분 공정한 방송인데 이렇게 조작을 하시면
종형씨, 종형씨, 조용히 해, 조용히 해. 아, 꺼졌잖아요.
무슨
어떡해요?
조작 안 했습니다. 조작 안 했어요.
소리예요?
조작
와, 다시 해야 돼.
3 차이 나죠.
와, 다시 해야 돼 이거.
안 했어요.
아니 저희 세 명이서 다시 해야 돼요 이거.
4가 나왔어요. 4, 4, 4, 4.
그러면 종형이가 저희가 사는
아, 3명에서 다시 한다고요? 오케이, 좋았어.
네, 세 명이서 다시 해야 돼요.
3명에서 다시 합시다.
일단 원대 형이 나한테 하나 사줘야 돼요.
오랜만에 이겨볼까요?
자, 할게요. 이번 리팽에서 형들 다 제치고 내가 짱이다.
맞다.
무슨 소리야?
야!
봐봐요, 제가 이렇게 순수한 사람입니다.
내가 이 그룹에서 제일 귀엽다고 생각한다.
아니요.
이거 하고 종형이 한 번만 더 하자.
아니 이거 솔직히 조작.
아이고 귀여워.
종형씨 너무 귀여워요.
저번에 <laughs> 1층을, 침대 1층을 쓰기 위하려면 뭐 힘으로 제껴라 막 이런 말 했었잖아요.
네.
장난으로. 진짜 하고 싶다.
네. 하고 싶다.
무섭네요.
뭔가 내가 1층 갈 수 있을 것 같다.
근데 이거 진짜 진실 나올 것 같아.
<laughs>
<laughs> 왜 이런 것만 진실이냐고.
아, 네. 이렇게 <laughs> 이 캠은 종형이를 별로 안 좋아하는 걸로. <laughs> 네.
포토타임 진행할게요.
이 기계 저랑 안
안녕.
둘, 셋!
From East to World! 안녕하세요, 동키즈입니다.
구독 꾹! 좋아요 꾹! 알림 설정까지 부탁한다냥!
부탁한다냥.